광신적인 트럼프 지지 세력의 열렬한 염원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바이든 당선인이 2021년 1월 20일 제46대 대통령으로 정식 취임함으로써 트럼프 지지 세력에게 큰 좌절감을 안겨줬다. 그러나 아직도 광신적인 지지자들은 이와 같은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 트럼프의 재집권을 주장하며 또 다른 루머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지난해 12월 14일 선거인단이 바이든을 정식 대통령으로 선출하고 새해 1월 6일 상하 양원의 선거인단 결과를 공식 의결 발표한 데 이어서 새해 1월 20일에는 헌법에 따라 조 바이든 대통령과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취임식이 의사당에서 거행될 때까지 트럼프에 맹종하는 일부 극우 세력들은 미국은 트럼프에 충성하는 군에 의해 취임식 날 쿠데타가 일어나 바이든 대신 트럼프가 재취임한다는 뉴스까지 퍼져나갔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것은 가짜 뉴스가 되고 말았다. 또한 이와 같은 가짜 뉴스에는 오바마 전 대통령은 물론 바이든 하원 의장인 낸시 펠로시, 심지어 로마 교황과 이태리 대통령까지 중국 공산당과 관련된 미국의 부정선거 개입으로 체포됐다는 유언비어까지 사실인 것처럼 퍼져나갔다. 그 가짜뉴스가 나가는 그 순간에 오바마 전 대통령과 바이든 당선자들은 취임식 준비에 여념이 없다는 동영상 뉴스가 미국 주요 뉴스에 보도되고 있었다. 그러나 새해 1월 20일 아무 사태 없이 제46대 대통령 취임식이 전국과 세계 실시간 중계 방송됨으로써 이와 같은 가짜뉴스들이 근거 없는 루머가 되고 말았다. 그러나 아직도 트럼프의 광신적 지지자들은 또 다른 루머를 만들어내고 있다. 취임식 바로 다음 날 바이든이 중국 공산당과 민주당이 공모한 부정선거에 대한 실태를 자백했다고 하는가 하면은 2월 28일까지 부정선거에 관련된 반역자들이 모두 체포 구금되고 3월 4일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으로 2기 출발을 한다는 내용들이 나돌고 있다. 물론 광신적인 트럼프 지지자들은 그동안 정치, 사회적으로 타락한 미국을 마치 개혁군주 같은 트럼프가 나타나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려는 순간 중국 공산당 등이 개입한 부정선거로 미국은 사회주의와 다시 타락된 국가로 남게 될 것이라고 지금도 주장하고 있다.
따라서 그동안 제기됐던 루머는 루머가 아닌 실체로 이 실체를 감추고 호도하려는 것이 바이든과 민주당이라고 억지 주장을 펴는 것이다. 만일 그동안의 루머가 사실이라면 빨리 미국을 떠나는 것이 살 길일 것이다. 그러나 미국은 전통적으로 공화당과 민주당이 선의의 경쟁을 벌이며 정권을 교대로 잡아가는 것이고 어느 편이 정권을 잡던 일단 결과가 나오면 승복하면서 하나의 미국을 지향하는 것이 관례였고 전통이었다. 그러나 트럼프가 대통령에 낙선이 되고 재집권에 실패하면서 계속 선거 결과에 불복하고 급기야 바이든 대통령 취임식에도 불참하는 그와 같은 전통이 깨지고 선거를 통해 트럼프를 지지해 트럼프의 표를 던진 유권자가 후일 트럼프의 잘못된 정책을 비판하던가 공화당 내에서도 그와 같은 비판을 제기하면 정책의 반영에 참조하기보다는 막바로 배신자로 몰아붙이며 급기야 의사당 난입이라는 초유의 사태까지 발생케 한 것이다. 그러면 그와 같은 원인을 어디서 찾을 것인가? 1차적 책임은 트럼프 자신에 있다. 미국이라는 아메리카 합중국 대통령이라면 백인 우월주의자 등 일부 지지 세력만을 포용할 것이 아니라 전체 국민을 포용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데서 국민들의 편 가르기를 하면서 지지 세력은 대통령을 절대적 제왕으로 생각하며 그의 정책은 언제나 오류가 없다는 맹신으로 그의 정책에 비판적이면 무조건 배신자로 낙인 찍은 것이다. 이는 마치 한국 대통령 문재인의 지지 세력이 머리가 깨져도 문재인이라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문재인의 정책 오류를 비판하면 제왕적 군주는 완전 무결하다며 누구라도 배신자로 몰아붙이는 행태와 닮은 것이다. 물론 트럼프 지지 세력이 주장하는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중국 공산당과의 불순한 관계 등이 사실이라면 바이든 정부의 외교정책 등에서 드러날 수도 있다. 그때는 트럼프 지지 세력이 아니더라도 민주주의를 지향하는 미국민들 모두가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새로운 대통령 체제가 출범한 이상 일단은 지난날 승복의 정신을 되새겨 위대한 미국의 건설에 힘을 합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미국의 이러한 현실이 한국 대통령 문재인이 전체 국민들을 포용하는 소통보다는 머리가 깨져도 문재인이라는 이른바 문빠들에 둘러싸여 문재인 자신과 문빠들이 벌이는 행태와 너무나 같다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현실, 무조건 트럼프 지지 세력의 온갖 염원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대통령이 찬성하고 그들의 제왕적 군주는 탄핵이라는 불명예를 안게 됐다는 치욕적인 사실을 교훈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다.